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JBL Tune 215 무선 이어폰을 가지고 왔고 한쪽 이어버드만 작동할 때 쉽게 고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이 부분에 먼지 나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왼쪽과 오른쪽 이어버드 모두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먼지가 없다면 소프트 리셋을 해야 합니다. 소프트 리셋을 하려면 이어폰을 다시 꽂아야 합니다. 이제 이어폰이 작동해야 합니다. 만약 이어폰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블루투스를 비활성화한 후 잠시 후에 다시 켜면 됩니다. 만약 이 방법이 효과가 없다면 소프트 리셋을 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드 리셋을 하려면 이 버튼들을 최소 10초 동안 눌러야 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들을 3초 동안 눌러서 다시 켜세요. 그게 전부입니다. 도움이 되길 바라요. 안녕!